안녕하세요. 임성란의 퍼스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천안 두정동에 위치한 신축급 코너 건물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본 건물은 초역세권의 건물로 1호선 전철역인 두정역과는 100m 도보 3분 거리이며, 건물 앞으로는 효성 헤링턴 플레이스 아파트 2586세대의 소비 수요를 품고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또한 전면이 매우 넓은 게 장점일 수 있겠는데요. 무려 29m나 되어서 1층 상가가 많은 점은 장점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본 건물은 지상 1층부터 지상 4층의 건물이며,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내진 설계가 적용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건물이 되겠습니다. 대지는 504제곱미터, 구환산면적 152.46평, 건축면적 276.7제곱미터, 구환산면적 83.7평, 연면적은 998.31제곱미터, 구환산면적 301.98평의 건물이 되겠으며, 준공은 2020년 6월식의 건물입니다. 그럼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로 들어가 보면 새 건물이니만큼 상당히 깔끔한 상태였고요. 한켠에는 남녀 화장실이 구분이 되어 있었으며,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상태였습니다. 그럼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으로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내부 소개를 이어가겠습니다. 4층입니다. 4층은 전에는 애견 카페에서 임대를 하였으나 임대 기간이 종료가 되면서 이전한 상태여서 현재는 공실 상태입니다. 호실 밖으로는 테라스가 있어 선호도가 높은 상가인 만큼 금세 임차는 맞춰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3층으로 내려가 보면 3층 우측 호실은 광고대행 사무실에서 임차 중이고 왼편으로는 공실 상태입니다. 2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2층은 회사 사무실에서 전체를 사용 중이고요. 1층으로 내려가 임차 업종을 보시면 1호는 헤어샵이 임차 중이고 2호는 커피숍, 3호는 부동산 사무실, 4호는 네일샵, 5호는 무인 아이스크림 판매점, 옆으로 코너 호실인 6호는 일식집이 임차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두정역 앞에 위치하는 신축급 코너빌딩 소개를 마치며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전문 상담 이어가겠으며, 건물을 매도하시고자 하는 분들께서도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빠른 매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it the night lights. A party going on somewhere. Hit the night lights, yeah. I won't sit at home, don't care. Hit the night lights. You will see me there. I hit the night lights. I know I don't wanna be alone.